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혹시 은행들이 움직이면 XRP 가격이 폭등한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셨나요? 지금 그 이야기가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마치 거대한 톱니바퀴가 돌아가기 시작하는 것처럼 은행들이 움직이기 시작했는데요. 오늘은 XRP의 은행권 편입을 알리는 세 가지 결정적인 시그널 트리거를 심층 분석해드리면서 왜 XRP가 곧 폭발적인 빅뱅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지 명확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XRP 폭등에 대한 확신을 갖게 되실 겁니다. 자, 첫 번째 트리거는 바로 바레인 중앙은행의 XRP 공식 인정인데요. 바레인 중앙은행의 산하 사리아 검토위원회가 XRP를 이슬람 금융 원칙에 부합하는 자산으로 공식 인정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할까요? 이슬람 금융은 전 세계 18억 무슬림 인구가 따르는 엄격한 원칙으로 지금까지 암호화폐 투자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이번 결정으로 사우디, UAE, 카타르 등등 수조 달러 규모의 중동 오일머니가 XRP 시장으로 유입될 문이 활짝 열린 거죠. 바레인이 중동 금융 허브인 만큼 다른 중동 국가들의 XRP 채택이 도미노처럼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고요. 이미 XRP 가격이 소식 직후 강한 매수세를 보인 것으로 시장의 전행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트리거는 바로 미국의 규제 환경 변화인데요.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서면서 암호화폐에 대한 태도가 180도 바뀌었습니다. 백악관 디지털 자산위원회는 클래리티 법안이 올해 안에 통과될 수 있다고 자신하고 있고요. 이는 불확실했던 규제 안개가 걷히고 있음을 알려주는 것이죠. 더욱이 새로 임명된 SEC 위원장 폴 애킨스는 시큐리타이즈 이사회 출신으로 연내 암호화폐 혁신을 위한 규제 변제를 추진하겠다고 공언했습니다. 이미 그레이스케일, 이더리움 트러스트가 간소화 절차로 빠르게 승인되고 있는 만큼 XRP 현물 ETF 또한 초고속으로 승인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거죠. 이는 XRP에 대한 제도권 자금 유입의 강력한 통로가 열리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자, 가장 놀라운 세 번째 트리거는 전통 금융권의 본격적인 참여인데요. 불과 몇 년 전 비트코인을 돈 세탁 지표라 했던 블랙록의 래리 핑크 회장은 이제 모든 것이 토큰화 될 것이라며 암호화폐가 금융혁명의 자산이라고 완전히 태도를 바꿨죠. 블랙록은 이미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ETF로 연간 2.6억 달러의 막대한 수익을 창출하고 있고요. 각각 76만 개 이상의 비트코인과 380만 개 이상의 이더리움을 보유 중입니다. 여기서 리플과 블랙록의 관계가 드러나죠. 블랙록과 모건스탠리 같은 거대 자본이 투자한 시큐리타이즈를 통해 리플 USD가 리플 원장과 융합되고 블랙록의 비들 펀드와 반에크의 뷰비 펀드가 리플 USD와 스마트 계약으로 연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는 XRP 생태계에 월가의 거물들이 깊숙이 참전했음을 의미하는 명백한 증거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거물들이 XRP에 주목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XRP가 글로벌 결제 시스템의 핵이 될 잠재력 때문입니다. 모건스탠리 보고서는 국경 간 송금에서 속도가 중요해지고 있으며 XRP가 이를 충족할 잠재력이 있다고 평가했는데요.
리플의 블록체인 결제망은 국제 송금 비용을 최대 60% 줄이고 최대 1조 달러 규모의 유동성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데이비드 슈워츠, 즉 리플 CTO는 은행들이 단순 결제보다 토큰화된 상품에 더 많은 관심을 보인다고까지 언급했고요. 즉 금과 같은 토큰화된 자산 보관 서비스 등등 XRP 원장을 통한 새로운 금융 서비스가 확대될 것이고, 이는 2030년까지 약 10조 달러 엄청난 규모로 성장할 시장을 XRP가 주도할 것임을 예고하는 겁니다. XRP는 단순히 송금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그 생태계는 DeFi, RWA, AI, 게임 등등 다양한 영역으로 폭발적으로 확장되고 있는데요. CFTC는 파생 상품 거래에서 스테이블 코인을 담보로 제공하는 이니셔티브를 추진하며 XRP를 담보로 은행 대출이나 모기지론까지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을 열고 있고, 아크 인베스트는 암호화폐 시가총액이 25조 달러에 도달할 것이며 XRP가 이더리움을 넘어 폭발적으로 성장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플레이어 네트워크는 XRP에 더 많은 유틸리티를 추가하며 AI, RWA, DeFi, 게임 생태계를 구축하고 XRP의 수익 창출을 극대화하고 있고요. 즉 XRP는 이제 금융의 모든 영역에서 시너지를 내며 폭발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죠. 자, 여러분, 그럼 XRP 폭등을 위한 모든 퍼즐이 맞춰지고 있죠. 중동 오일머니의 대규모 유입 가능성, 미국의 파격적인 규제 변화, 그리고 블랙록, JP모건 등등 전통 금융 거물들의 XRP 생태계 공식 참전은 폭발적인 기관 자금 유입의 결정적인 트리거가 될 겁니다. 특히 XRP는 스위프트를 대체하며 글로벌 결제 시스템의 핵으로 자리 잡았고, 리플 원장 기반 DeFi, RWA 확장을 통해 유틸리티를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은행들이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건 그 뒤에 상상 이상의 자금 파도가 밀려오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즉 XRP의 대폭등은 이제 시간 문제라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는 곧 시작될 XRP 대폭등장에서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 지금 현저히 저평가된 XRP를 꾸준히 분할 매수하면서 우리 포트폴리오의 XRP 비중을 조금씩 늘려가야 한다는 건데요. 자, 이러한 소식을 선제적으로 접한 월가와 수많은 기관들은요, 이미 XRP를 집중적으로 쓸어담고 있었습니다. 자, 최근에도 월가의 대표 기관이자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은 리플과 조용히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XRP에 얽혀 있다고 보고가 되었는데요. 자, 여기에 세계 최대 금융기업인 JP모건까지 블랙록과 함께 XRP를 쓸어담고 있다는 정황이 포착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그럼 제가 여기서 질문을 하나 드릴게요. 블랙록, JP모건 같은 월가의 대형 기관들은 단순히 XRP에만 집중적으로 투자를 진행할까요? 절대 아닙니다. 지금 이 기사만 보셔도 알 수 있듯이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은요, 자신들의 RWA 펀드인 비들 펀드 목록에만 무려 5가지에 달하는 종목을 담아 집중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즉 이런 기관들은 대장주에 큰 비중을 두면서 그 대장주와 연관 있는 현저히 저평가된 코인들의 소액으로 분산 투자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지금의 리플을 쓸어담고 있으면서 리플과 관련된 저평가된 종목을 찾아 분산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다시피 리플은 현재 시가총액 3위에 위치하고 있죠. 즉 몸집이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엄청나게 커졌다는 건데요. 이렇게 몸집이 큰 메이저 코인들은 큰 폭등을 보여준다고 한들 우리가 코인 시장에서 꿈꾸는 인생 역전이 가능한 큰 수익을 벌어들이기 힘든 게 현실입니다. 하지만 리플과 관련된 숨겨진 종목들은 리플이 상승을 시작할 때 굉장히 저평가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리플보다 몇십 배, 몇백 배는 더 큰 폭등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이 솔로제닉이라는 코인입니다. 이 코인은 리플 레저 위에서 개발된 프로젝트로 리플 레저를 활용함으로써 XRP의 유용성을 높이고 실제 사용 사례를 증가시키는 데 도움을 주고 이로 인해 XRP 생태계 확장에 큰 기여를 하는 종목이었는데요. 즉 리플의 잠재력을 200% 이상 끌어올려줄 핵심 파트너였던 셈이죠. 그 결과가 어땠을까요? 2024년 말 이 종목이 리플의 핵심 파트너라는 사실을 기관들이 알아차자 약 한 달 동안 무려 6,500% 가까이 대폭등을 보여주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이때 당시에 솔로제닉 코인에 100만원만 넣어놨더라도 단 한 달 만에 7천만원에 가까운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다는 것이죠. 즉 대장주인 리플이 2배, 3배 상승할 때 리플 생태계 관련 숨겨진 종목들은 무려 100배, 200배 상승을 보여줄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것이 바로 기관들의 투자 공식입니다. 저 역시 몇 년간 공부하며 해외 트레이더들과 끝없는 소통 끝에 알아낸 공식인데요. 자, 그럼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의문점이 생기실 겁니다. 솔로제닉 같은 코인처럼 리플과 관련된 숨겨진 종목은 어떻게 찾는 거냐? 네, 제가 지금부터 그 방법을 자세하고 쉽게 알려드리면서 최근 제 개인적인 포트폴리오에 추가된 제2의 솔로제닉 같은 숨겨진 종목까지 전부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많은 유튜버들 또는 검색만 하더라도 떠돌아다니는 투자처, AI, CBDC, RWA 같은 낡은 테마에서는 이제 관심을 끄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건 무엇이냐? 바로 리플과 협업을 하려는 기관이나 기업을 찾는 겁니다. 리플과 어떤 기관이나 기업이 협업을 하게 되면 그 속에서 반드시 코인은 탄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탄생한 코인은 상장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았기 때문에 굉장히 저평가가 되어 있을 뿐더러 몇몇 기관들밖에 모르기 때문에 그들만 조용히 매집하는 종목인지라 잠재력이 굉장히 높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저 역시 수많은 해외 전문가들 그리고 국내 트레이더들과 끝없는 분석 끝에 알아낸 공식이지만 알아낸 뒤에는 이걸 왜 여태 생각 못했을까라는 생각에 굉장히 허무하기도 했는데요. 또한 이 많은 트레이더 그리고 전문가들과 소통 끝에 리플과 중요한 협력 관계를 준비 중이라는 엄청난 기관을 발견했고, 그 안에서 우리가 엄청난 부를 이룰 수 있게 이끌어줄 숨겨진 종목까지 이미 탄생했다는 걸 알아냈는데요. 자, 이제 여기서 이미 눈치를 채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최근 리플이 대체한다 또는 협업한다 하며 구설수에 오르는 곳이 어디죠? 네, 바로 스위프트입니다. 자, 하지만 스위프트와 협업한다는 건 이제 너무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사실이며 이미 많은 사람들이 이 속에서 탄생한 코인들을 매집한 상황이었는데요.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한 발짝 더 들어가 더 엄청난 프로젝트를 발견했습니다. 그리하여 알아낸 것이 바로 ISO 20022 코드입니다. 아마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ISO 20022에 대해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자면 전 세계 금융기관들이 금융 메시지를 주고받을 때 사용하는 새로운 국제 표준 코드입니다. 즉 은행, 금융기관들이 더 빠르고 정확하게 데이터를 주고받기 위해 만든 새로운 통신 언어라는 건데요. 기존 스위프트 방식은 오래된 포맷이고 정보량이 부족해서 해석이 어려웠는데 ISO 20022는 XML 기반으로 더 많은 정보와 구조화된 데이터 전송이 가능해졌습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전 세계 돈의 언어를 단 하나로 통일하는 시스템이라는 것인데요. 지금까지는 나라별, 은행별, 시스템마다 방식이 전부 다 달라서 해외 송금을 하려면 며칠씩이나 걸리고 수수료도 굉장히 비싸며 속도도 굉장히 느렸습니다. 그런데 이 ISO 20022 하나로 모든 게 해결된 것이죠. 특히 이 ISO 20022 코드는요, 이미 전 세계 금융 시스템 몇 군데에 도입이 되어 있습니다. 2023년부터 유럽의 중앙은행 간 결제망에 이용되고 있고 하루에 무려 수조 달러가 오고 가는 미국의 CIPS, 또한 영국의 영란은행이 운영하는 챕스 시스템에서도 사용되고 있는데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앞으로는 전 세계 모든 주요 금융망들이 이 ISO 20022를 도입할 예정이라는 점입니다. 이 말은 글로벌 금융 시스템이 하나의 표준으로 연결되는 시대가 온다는 뜻이죠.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다른 유튜버들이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는 AI, RWA, CBDC 등등 이런 프로젝트들은 관심을 끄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유는 이 프로젝트들 역시 ISO 20022를 사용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 AI가 발전하여 금융 업무를 자동화한다고 가정하더라도 실제 송금 결제에 있어서는 중앙은행망 혹은 국제 네트워크를 걸쳐야 할 수밖에 없겠죠. 이 국제 네트워크가 바로 ISO 20022를 올해 11월에 완전 탑재할 전 국제 송금망 스위프트망이라는 겁니다. 자, 이 기사 내용을 보시면 다가오는 11월에 스위프트는 ISO 20022 업그레이드를 통해 블록체인 호환성을 확대할 예정이라고 써있죠. 자, 다음으로 RWA, 부동산이나 채권, 미술품 등등 같은 실물 자산을 토큰, 즉 디지털 조각으로 만들어서 조금 더 쉽고 빠르게 거래할 수 있는 기술이죠. 결국 이 기술 또한 실물 자산들을 사고 팔고 담보로 활용하고 청산하는 과정에 있어서 모든 과정의 끝은 결제라는 것으로 끝나게 되는데, 이 결제 시스템이 ISO 20022 기반이 아니면 법적으로도 시스템적으로도, 즉 절대적으로도 운용이 불가능합니다. 다음은 CBDC, 즉 각 나라들의 종이 돈 대신에 발행하려는 디지털 화폐인데요. 이 CBDC는 단순히 디지털로 돈을 찍는 것뿐 아니라 국가 간 송금, 무역 결제, 국제금융 정산 등등 다양한 역할을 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글로벌 금융 거래는 전 세계가 공통으로 사용하는 국제 표준망인 ISO 20022를 통해서만 제대로 작동할 수 있다는 거죠. 즉 ISO 20022가 없다면 AI도 RWA도 CBDC도 이 모든 것들이 제대로 된 기능을 할 수 없는 그냥 보기 좋은 장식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첫 번째로 꼭 강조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이겁니다. ISO 20022 표준을 지원하면서 블록체인 기술을 갖춘 코인에 투자한다는 건 결국 AI, RWA, CBDC라는 앞으로 가장 주목받을 세 가지 핵심 테마에 동시 투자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 거죠. 말 그대로 일석삼조의 기회라는 겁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두 번째 핵심 요소는요, 바로 국제금융 시스템의 대격변이 일어나고 있다는 건데요. 바로 스위프트망의 혁신입니다. 스위프트망은 하루에도 약 5조 달러 이상의 국경 간 결제를 처리하고 있고 전 세계 200여 개국 11,000개 이상의 금융기관이 이 스위프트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은행 송금부터 해외 거래, 외환 결제까지 사실상 지구상에 존재하는 대부분의 국제금융 흐름이 이 스위프트망을 통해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런데 바로 이 스위프트망에 2025년 11월 22일 중대한 변화가 확정되었는데요. 제가 앞서 간단하게만 설명드리고 넘어갔던 바로 스위프트가 ISO 20022 코드를 전면 도입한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는 건 다가오는 11월 스위프트의 ISO 20022 코드가 도입되어 ISO 20022 코드의 블록체인 기술을 지원할 코인들이 우리가 상상하는 이상의 엄청난 대폭등을 보여준다는 건데요. 그렇다면 ISO 20022에 부합하는 코인은 과연 뭐가 있을까요? XDC, 알고랜드, 헤데라 등등이 많지만 무엇보다 이 중심에는 바로 XRP가 있습니다. 실제로 ISO 20022 등록관리 그룹에 들어가서 직접 확인해 보더라도 유일하게 등록된 XRP가 활동할 블록체인망 리플넷이 등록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 조금이라도 공부를 한 사람들은 XRP가 ISO 20022 중심에 있다는 것을 눈치채고 XRP 투자에 다시 집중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중요한 점, 제가 영상 초반부에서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수많은 기관들의 투자 공식 기억하시나요? 리플을 중점으로 하되 저평가된 코인들의 소액으로 분산 투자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실제로 정말 수많은 정보 수집과 냉철한 분석, 그리고 끝없는 해외 트레이더들과 소통 끝에 XRP와 함께 스위프트 ISO 시스템 내부에서 움직일 예정인 단 하나의 코인이 탄생했다는 걸 알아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릴 숨은 종목, 즉 히든 코인인데요. 이 코인의 기술력을 설명해 드리자면 이 코인은 인간의 뇌처럼 작동하게 설계되어 있고 전 세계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금융거래 패턴을 실시간으로 학습하며 가장 빠르고 안전하고 저렴한 송금 경로를 스스로 찾아냅니다. 특히 핵심은요, 문제가 발생하면 스스로 해결책을 모색하고 네트워크를 최적화시킨다는 건데요. 비유를 하자면 전 세계 모든 길과 교통 상황을 실시간으로 파악해서 절대로 막히지 않는 길로만 안내하는 인공지능 내비게이션 같은 것과 같다는 거죠. 기존의 송금은 돈, 계약서, 신원 정보, 규제 서류 등등을 따로 보내야 했지만 이 코인의 탄생으로 인해 이 모든 정보를 하나의 데이터 패킷에 안전하게 암호화하여서 한 번에 전송이 가능하게 됐고요. 이 패킷은 ISO 20022 표준에 완벽하게 부합하여 어떤 국가의 은행이든 즉시 해석하고 처리할 수 있게 됐습니다. 즉 해외여행 갈 때 여권, 비자, 비행기 표, 호텔 예약장을 각각 챙기는 대신에 모든 정보가 담긴 만능 디지털 키 하나로 모든 것을 한 번에 통과하는 것과 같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코인이 폭등할 수밖에 없는 이유도 알아야겠죠. XRP가 국경 간의 자금을 옮기는 역할을 한다면 이 코인은 그 자금이 오고 가는 데 필요한 모든 정보와 규칙을 관장하는 독점적인 역할을 부여받았습니다. 전 세계 수만 개의 은행이 스위프트망을 통해 거래하려면 반드시 이 코인을 수수료처럼 사용하여 정보 패킷을 인증하고 전송해야 합니다. 이것은 선택이 아닌 필수적인데요. 특히 이 코인은 거래가 발생할 때마다 사용된 수수료의 일부를 영원히 소각하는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 은행들의 거래량은 천문학적이기 때문에 하루에도 무려 수백만 개에 달하는 이 코인이 영원히 사라지는 구조라는 것이죠. 공급량은 계속해서 줄어드는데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어나니까 가치는 시간이 지날수록 기하급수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즉 ISO 20022를 사용해 국제 송금을 하기 위해선 이 히든 코인을 반드시 보유하고 있어야 빠르고 저렴한 국제 송금이 가능하다는 건데요. 자서론이 너무 길었죠. 지금부터 그 히든 코인을 바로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코인인데요. 실제로 최근 이 코인이 몇몇 기관들 레이더에 포착되자 1차 상승 약 1000% 가까이 대폭등을 보여줬고요. 이 소식을 듣고 개미들이 대거 달려들자 순식간에 털어주면서 현재 다시 상승장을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에 2차 상승은 1차 상승에 비해 몇십 배는 더 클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재 이 코인의 가격 0.05달러, 우리 돈 약 70원에 불과합니다. 그만큼 굉장히 저평가가 되어 있고 한번 상승을 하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큰 폭의 폭등을 보여줄 수 있다는 건데요. 특히 지금 이 히든 코인으로 ISO와 스위프트는 송금 테스트까지 마쳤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수많은 전문가들이 분석한 바로는 다가오는 11월 22일 ISO 20022가 스위프트에 흡수되면서 이 코인이 국제 송금의 단 1%라도 사용될 시에 약 3만 퍼센트의 폭등 가능성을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단돈 10,000원만 넣어 놓으셔도 3천만 원에 가까운 수익을, 10만 원만 넣어 놓으셔도 3억이라는 천문학적인 수익을 벌어갈 수 있다는 거죠. 즉 우리 인생 살면서 있어도 없어도 그만인 10,000원, 10만 원으로 우리가 꿈꾸는 인생 역전을 노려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하지만 해당 화면에는 코인 종목을 가려놓은 상태인데요. 제가 일부러 가려놓은 것은 절대 아니고요. 이전에 유튜브에 직접 공개를 했더니 일부 유료 정보방에서 제 정보를 무단으로 가져가 판매하는 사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뒤로 어쩔 수 없이 영상 내에서 직접적인 종목 공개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때문에 이러한 유료 판매업자들을 가려내기 위해 오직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해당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조회수 옆에 작게 표시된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100% 구독자 무료 정보 혜택 받기 링크가 보이실 건데요. 해당 링크를 눌러주신 후에 간단한 설문조사에 응답해 주시고 아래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적어주신 연락처로 바로 정보 공유해드릴 거고요. 혹시 컴퓨터로, 즉 PC로 시청 중이신 분들은요, 영상 아래쪽에도 이렇게 파란색으로 100% 무료 정보 혜택 받기라는 링크가 하나 보이실 겁니다. 마찬가지로 간단한 설문에 응답해 주시고 제출만 해주시면 기재해 주신 연락처로 순차적으로 확인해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무료로 공유해 드리는 만큼 이 구독 버튼만큼은 꼭 눌러주시고요. 늘 말씀드리지만 절대로 한 번에 큰 돈 투자하시면 안 되십니다. 여러분들이 일상생활 하시면서 전혀 지장 없는 금액, 한 끼 식사나 커피 한 잔 정도의 금액, 돈 10,000원 정도만 투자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신있게 말씀드리지만 이 종목을 공유한 유튜버나 전문가는 그 누구도 없을 뿐더러 종목을 공유 받으신다면 오직 본인만 알고 있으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이 종목이 소문이 나서 다시 개미들이 대거 달려들기 시작한다면 세력들이 또 가격을 급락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끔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너가 이런 종목을 공유해줘서 얻는 게 뭐냐? 혹시 돈 받는 거 아니냐? 네, 절대 아니고요. 오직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고 바라는 것 딱 두 가지, 바로 구독과 좋아요로 제 채널만 키울 수 있게 도와주시면 됩니다. 저 또한 아무것도 모르던 상태로 이 코인 시장에 뛰어들어 엄청난 손실을 보며 힘들었던 날들이 있었습니다. 저와 같은 상황에 처하신 분들의 마음을 너무나 잘 알 뿐더러 그분들을 도와드리고자 하는 마음으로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지금도 계속해서 ISO 20022와 스위프트가 송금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는 만큼 언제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줄지 모르기 때문에 하루빨리 참여하셔서 조금이라도 담아 놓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처럼 힘든 시기를 겪는 분들이 꼭 인생 역전을 이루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